네, 몸박 제가 바로 걸게요.
네.
어, 잠깐만. 몸박 걸었어요.
왜 안 와? 와라.
왔어요.
왔어요?
걸었어요.
네, 삼십일 초 bind. 십팔 초까지. Bind 풀려요.
빠질게요.
어,
딜 중지, 딜 중지.
잊을게요.
딜 중지.
오른쪽에 fountain 깔 겁니다.
네, 딜 중지 주세요. 저 혼자 갈게요. 검기 왼쪽. 어이, 왜, 왜 가노?
세렌 오른쪽.
왜 가노?
왼쪽으로 빠져요.
네. 검기 왼쪽으로 날아가요. 아, 나 프리드 육이지? 왜 숙이고 있냐?
아우. 아우, 맞았어.
검기 왼쪽 날아가요. 아, fountain yummy.
<laughs> 오노님 지금 피 없었는데? 해도 빠지신 말 좀.
파괴 십 초 전.
네. 아, 저 이거 해도 빠지겠다.
육 초, 오 초.
아, 살려줘. 살려줘. 터트, 터트리세요.
아이고야.
이거 저 해도 한번 가능?
지금 파괴 터쳤어요.
잠시만요. 이거 검기만 피하고. 아, 일어서서 맞았어.
네.
드렸어요.
네.
Bind 걸렸어요.
네.
공기 오른쪽.
어. Bind 걸렸네? <laughs>
아직 해도가 살아있는지 아닌지 모르겠네.
어, 이거 좀 가시성이 떨어져서 그럴 거예요.
그리고 검기 왼쪽으로 날아가요.
네.
길부님 그 천천히 게이지 채우세요.
네. 아, 오노님 자꾸 피 없애지 마세요, 좀.
<laughs>
<laughs> 일주기 바쁘다고. <laughs> 도망쳐.
아, 잠깐만. 오우, 야, bind 걸렸다.
좀 맞아야겠는데.
이제 bind 걸어, 걸려야지.
길부님 이제 빼, 빼셔야 돼 bind.
오케이. 맞아야겠는데?
이거 저 파괴 버프 이십오 초 남았거든요. 슬 걸게요. 다들 와주세요.
어?
음.
네.
빼야 되는데?
네, 그냥 못, 못 빼요.
어 그럼 빼지 마요 그냥.
이거 그냥 bind 걸게요. Bind 걸었어요.
예.
왜 안 와, 다들.
어우.
아, 검기 때문에.
어 아니, 아니면 지금 지금 빨리 풀어.
너무 많이 맞았는데?
지금 빨리 풀어.
안 된다, 안 된다,
아이고.
일 분짜리.
안 된대.
더, 김버프.
아, 몰라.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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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laughs> 아, 몰라. <laughs> 숙여, 숙여, 숙여.
자, 숙여요.
네.
숙여요.
네.
몸박 걸었어요.
확인. 제 거도 검.
빨리 와, 빨리 와.
X자.
걸었어요.
확인.
네.
이십삼 초 bind. 십 초까지.
해도 리필 한번 할게요.
네. Bind 풀려요. 폭탄.
X자.
X자.
와우!
레이저.
레이저, 왼쪽으로 레이저.
세렌 가운데.
여기 fountain을 깔아봅시다. 어?
X자.
어, 안 되는데.
찌르기. 레이저.
아이.
찌르기. 찌르기.
레이저.
레이저. X자. 폭탄.
시드링 좀 바꿀게요.
저 bind. 레이저, 레이저.
아씨, 피했다.
아! 아, 죽었다.
패턴 삼십 초 뒤에 와요.
네.
네.
찌르기. 찌르기.
어, bind 걸렸다.
저 살아나면 해도 쓸 거예요.
찌르기. 네. 돌진. 레이저, 레이저.
아이고야.
패턴 한 십 초 뒤에 와요. 삼십 초 생각하세요, 일단.
네.
슬 중앙 무빙. 레이저.
레저.
아이!
<laughs>
이제 패턴 와요, 패턴 와요.
어, 저거, 저거 레이저 dispel로 풀려요.
아, X자 조심. 이제 와요, 패턴.
아, 아,
아! 아!
오른쪽.
네.
아, 아, 저, 저 걸렸어요, 걸렸어.
중앙
바인드.
해도 빠진 듯 아마. 잠깐만, 안 보여.
바인드 걸었어요?
아, 오케이.
가운데 와주세요, 가운데.
네. 십칠 초. 십칠 초 bind예요. 칠 초에 풀려.
아, 썸버 안 받는다.
풀려요. 와,
아우, 너무 아파.
아,
오.
어?
불기, 불기둥 레전드네.
이거 왜 맞아?
일 타, 이 타,
다, 다.
삼 타.
저 제 거 몸박 끝나면 태어날게요. 끝난 거 같은데, 내 거? 태어나야겠다.
제가 걸었어요.
어, 네.
아씨, 찌르기.
제 거도 검. 일 타, 이 타, 삼 타 숙이고.
일 타, 이 타.
일, 둘. 몸박 다시 걸었어요. 일 타, 이 타, 삼 타 숙이고.
사, 기도,
어.
일 타, 몸박 걸었어요.
타, 이 타, 삼 타 숙이고.
어, 왜 죽어?
아, 불장막.
이제 곧 오노님 리인카.
저도 부당 막
아이, 뭐야.
어이구, 어이구.
몸박 걸었어요.
얍.
오, 씨, 죽을 뻔했다.
섞어도 다시 검.
일 타,
일 타, 이 타. 와, 잠깐만. 어우, 이거 프리드 날라갔어요. 와우. 잠깐만. 아, 악랄하네. 패턴 십 초 뒤에 와요.
저 링카 터졌어요.
네, 십오 초 패턴 생각하세요, 일단.
네.
이십 초에 오겠다. 이십 초에 와요.
일 타,
일 타.
아이고, 뭐야.
몸박, 몸박 다시 걸었어요.
이 타, 몸박 걸었고,
이 타. 네, 삼 타. 패턴 와요, 이제.
가운데.
그 해보죠.
제네 무적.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쪽 갔어요, 지금.
Bind 걸어주세요.
걸었어요.
네. 십일 초 bind. 오십팔 초까지.
하, 시드링 안 바꿨어.
오, 십까지 깐다.
안 되는데?
Bind 풀려요.
그럼 노루 두 마리인데? <laughs>
몸박 걸었어요.
이렇게. 패턴 오 초 뒤에 와요. 이제 쓸 패턴 생각, 가운데. 딜하면서도 패턴 생각. 사십오 초에 와요.
네.
온다?
몸박 걸었어요.
응.
아, 자꾸 밀려.
와요.
오른쪽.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고.
어, 오른쪽, 오른쪽. 여기.
오케이.
네.
두, 두 마리.
저 왼쪽 갑니다.
네. 프리드 없어요. 각자 생존해야 돼, 이따가.
네, 노루.
노루, 나이.
저 이십 초 링카.
네.
곧 구슬 날라.
구슬.
어, 뭐야, 뭐야.
뭐.
어, 구슬 왼쪽 거 제가 때렸어요, 잘못하고.
구슬 이십삼 초. 네.
저 링카 십 초.
네.
세렌 왼쪽.
세렌 왼쪽.
네, 몸박 걸어놨어요.
아, 저도 못 봤는데?
아.
저 빠질게요, 이제.
네.
아, 노루 어그로 제대로 끌렸는데? 구슬.
구슬이니까 거의 영영 초에서 오십오 초 사이에 나올 거예요.
디티.
여기 빠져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
구슬 나.
구슬 나왔어요, 구슬.
제가, 제가, 아씨.
아씨.
구슬 나왔어, 구슬. 으악!
훅, 훅.
아니, 이거 뭐하는.
목소리 안 지워져.
<laughs>
가운데 거.
제가 했어요.
어, 논란이 있겠는 걸.
구슬?
구슬.
제가 지울게요. 아이고, 가운데.
네.
아니, 이거 제가 지울게요, 그냥.
아, bind 걸렸어요.
제가 지웠어요.
제가 지금, 제가 지금, 그냥.
구슬 오른쪽, 아니. 음, 구슬 치는 게 좀 어렵네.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다 그냥 숨 피해.
뭐.
구슬, 구슬, 구슬.
세렌 왼쪽.
네, 제가 함, 제가 함. 그냥.
구구슬.
어, 잠깐만요. 자, 줄게요.
와.
구석, 구석에 칼 떨어지는 건 내 계획이 없었는데 bind 걸렸네. 구슬 시간 계산이 이거 해주셔야 되는데 아니면 한,
아, 씨.
구슬, 구슬, 가운데, 가운데.
이거 네, 지금 패턴 이제 십 초 뒤에 와요. 쓸 생각. 근데 이거 구슬 한번 더 애매하다이.
네.
구슬 오네.
구슬 왔어요.
구슬 왔어요.
네.
구슬, 구슬.
네. 이거 의지 쓰고 다들 중앙으로 와요.
이제 가운데.
네, 의지 쓰고 중앙으로 와요.
오케이, 오케이.
왔어요, 왔어요.
네.
빨리 와요. 다, 다 와요.
패턴 삼십 초. 왼쪽, 왼쪽.
아우, 뭐야, 뭐야.
아, 왼쪽. 아, bind 걸렸어.
그리고 밀렸다.
아.
레이저.
레이저.
살아나서 구석으로 몰죠?
저 오 초.
네, 왼쪽으로 왼쪽.
구석, 왼쪽, 왼쪽.
점프.
이거 왼쪽 fountain 공격형이에요. 드시지 마세요. 안 먹어줘요.
네, 저 이거 끌고 옴. 데리고 올게요. 데리고 옴.
걸었어요. 어.
아, 레이저 걸렸는데?
네. 이거 오 초 bind. 오 초 bind니까 이제 풀려요. 어, bind 걸렸는데. 잠깐만. 레이저.
레이저.
아, 이제, 숙여.
X.
아, 진짜.
끝까지 집중. 레이저, 레이, 아, 아니구나. X자구나. 레이저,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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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폭탄.
돌진.
둘째. 찌르기. 레이저.
레이저. 왼쪽.
찌르기.
아, bind 걸려있다. 아, 씨, 잠깐만.
찌르기. 돌진.
폭탄. X자.
레이저. 아, 아.
아, 구라핑 오졌다.
죄송.
<laughs>
하하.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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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진짜. 패턴 삼십 초.
폭탄. 오우 씨.
X, 으악. 아,
폭탄.
레이저.
레이저.
아, 이거 숙였는데. 아, 짜증나.
길부님 저거 레이저 걸린 사람들 dispel로 풀려요?
네. 네네.
X자.
지금 못 가겠다, 이거.
네, 이거 십 초 뒤 패턴 와요. 레이저.
레이저. 아이고.
아니, 저걸.
dispel 좀요.
패턴 십오 초 생각.
또님 걸었는데 손키님 bind 걸렸어요.
아,
패턴 슬 와요.
네. 숙여요. 혹시 모르니.
조금 밀렸다. 네, 이제 와요, 슬.
레이저 혹시 몰라.
아, 패턴 어, 얼마나 밀린 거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몸박 걸었어.
일 타.
일 타, 이 타, 삼 타 숙이고.
삼 타 숙여요.
와, 언습. 근데 엄청 기네.
일 타, 이 타, 삼 타 숙여.
오른쪽 이 타.
몸박 다시 걸었어.
Dispel.
극딜 이십 초 남았어요, 저 대충.
네, 저도 이십 초. 일 타, 이 타, 삼 타 숙이고.
자,
워터도 깔았어요. 워터도 먹어요.
네, 아, 저 bind인데, 이거? 위험한데? 아, 죽겠다.
어.
오, 살았어.
음!
아! 아, 겹기둥.
살았다.
몸박
아,
으!
걸어놨어요.
어, 저는 일단 극딜 on이에요.
겹기둥에 맞.
아이씨.
오.
아이씨.
저도 걸까요?
<laughs>
몸박 걸었어요.
어, 저 대, 아, 왼쪽.
걸게, 걸게 어딨지? 걸었어요?
네.
어?
왼쪽, 왼쪽.
어, 이거 장막 있는데? 부장막 있는데?
아, 뭐, 할 수 있는 사람 하죠, 그냥.
어,
또 구경 가고 싶어.
Bind 이제 풀려요?
아이고.
일 타. 이 타 쳤는데 바로? 삼 타? 어이구야. 일 타.
일 타. 몸박
아니, 나를
이
걸어놨어요.
왜 죽여?
타. 삼 타.
화내지 마세요. <laughs>
아, bind 걸렸다. 잠깐만, bind 걸렸어요. 아, 죽나? 아, 죽었다, 씨. 아, 겹기둥.
아, 진짜 너무 아깝다.
하이.
오, 그래도 좀 발전한 것 같은데?
저희 많이 쪘죠.
그니까.
일 타.
일 타.
이 타. 삼 타 숙이고.